자, 얘들아, 우리 함께 손뼉치며 예수님을 찬양할까? 자, 이렇게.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유년부를 위해 대표로 기도할 선생님은 백인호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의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오는 이 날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 드려요. 무더운 여름과 코로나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우리가 또 한 주를 살아가면서 알면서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두 고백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새롭게 해 주세요. 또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함께 예배 못 드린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덜 기억하고 덜 사랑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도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 우리는 아프고 힘든 일만 바라볼 때가 많지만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감사로 살아가는 유년부 모두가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사랑을 더 기억하며 주님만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아픈 세상이 조금 더 회복하여서 어서 함께 예배드리는 날이 오길 기대해요. 이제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과 모든 선생님들, 유년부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다시 만나게 되고 하나님 안에서 씩씩하게 자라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의 설교 제목은 좋은 친구예요. 어, 좋은 친구라는 게 뭔지, 또 좋은 친구는 어떤 친구인 건지 뭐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죠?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옛날 중국에 서로 아주 친한 친구인 것으로 유명한, 유명했던 관중과 포숙아에 대해 일하는 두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주려고 해요. 오른쪽 친구가 관중, 왼쪽 친구가 포숙아인데요.
이 왼쪽에 있는 포수가가 좋은 옷을 입고 있고 오른쪽에 있는 관중이 조금 낡은 옷을 입고 있는데요. 이미 눈썰미가 좋은 친구들은 옷을 벌써 봤겠지만 이 옷만 봐도 두 친구의 사정이 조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포수가는 부자였고 관중은 가난했거든요. 어릴 때부터 친한 두 사람은 어른이 돼서도 그 우정을 지키고 함께 장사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건 둘이 함께 장사를 하며 열심히 번 돈을 관중이 더 많이 가져가, 가져갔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봐도 고개가 갸우뚱해지고 이해가 가질 않죠. 그래서 그때 당시 그 상황을 지켜보던 주변 사람들도 그 이유가 궁금해서 물어보면 포수가는 그냥 허허 하고 웃으면서 자기가 자기보다 관중이 돌봐야 할 가족이 많다는 이야기만 했다고 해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나요. 두 사람이 함께 전쟁터에 나가 싸우고 있는데 관중이 그곳에서 도망가는 바람에 포수가 혼자 전쟁터에 남아 목숨이 위험해질 뻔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관중 보고 겁쟁이라고 놀리고 비난했는데요. 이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수가는 관중은 늙은 어머니를 돌봐야 해서 자기가 죽으면 안 돼서 그렇게 도망간 것이라며 관중의 잘못과 허물을 감싸 주었어요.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 관중은 또 포수가의 도움을 받아 높은 자리에 올라 나라를 다스리는 관리가 되었는데요. 놀랍게도 그때는 포수가가 그동안 자신을 이해해주고 감싸주었던 것에 보답이라도 하는 건지 아주 뛰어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해서 포수가에게 아주 큰 도움을 주는 관리이자 친구가 되어요. 유년부 친구들, 정말 대단하고 보기 좋은 우정이죠. 그래서인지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서로 아주 친한 친구 사이를 보면 저 두 사람은 마치 관중과 포수가의 친구 사이 같다고 말할 정도예요. 내 옆에 좋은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 큰 축복이에요. 그런데 그 좋은 친구를 사귀기가 정말 어렵죠. 만약 정말 관중과 포수가의 친구 사이처럼 정말 소중한 친구와 사귀고 싶다면 먼저 스스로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일이 있어요. 좋은 친구를 사귀기 위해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일, 실천해야 할 일. 그게 도대체 뭘까요? 그 일이 무엇인지는 오늘 말씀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사람들은 살면서 기쁜 일, 슬픈 일, 좋은 일, 힘든 일, 참 다양한 일을 겪고 만나는데요. 그때 혼자가 아니라 가족과 함께 있다면 좋은 일을 같이 기뻐해주고 더욱 기쁘고 기뻐해 주어서 더욱 기쁘고 슬픈 일은 위로받으면서 더 쉽게 이겨낼 수 있게 되어요. 그런데 이 가족과 똑같이 세상에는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사람들이 더 있어요. 누굴까요, 친구들? 다들 이미 알고 있죠? 바로 친구예요. 하나님은 가족 말고도 우리에게 서로 돕고 함께 살아갈 사람들인 친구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선물인 친구들을 소중히 여기며 좋은 친구 사이가 되어야 해요. 그럼 어떻게 좋은 친구 사이가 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성경에 나와 있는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한 세 가지 지혜를 기억하고 실천하면 돼요. 첫 번째, 친구를 변함없이 사랑해야 해요. 친구와 함께 지내다 보면 나와 친구의 생각이 달라 오해하거나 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투기도 해요. 그런데 이때, 아이, 이 친구랑은 정말 안 맞아 하고 그 사이를 바로 끊어내야 그 친구랑은 더 이상 친구를 하지 말아야 할까요? 아니에요. 오해를 풀기 위해 먼저 대화하는 게 중요하고 친구 사이에 종종 다투고 미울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친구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해야 해요.
두 번째, 친구에게 힘든 일이 생겼을 때는 도와주어야 해요. 모든 사람이 다 살면서 어려운 일을 겪어요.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 좋은 친구가 버팀, 버팀목이 되어준다면 어떤 일도 견디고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부담 가지지 않아도 돼요. 그냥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기도 하거든요. 마지막 세 번째, 친구가 나로 인해 더 좋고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야 해요. 아까 관중과 포수가 이야기 아직 기억하죠, 친구들? 포수가가 관중의 허물과 잘못을 계속해서 보듬어 주자 관중이 나중에 훌륭한 관리가 되었던 것처럼 친구의 부족한 부분을 서로 서로 채워준다면 나는 친구로 인해, 친구는 나로 인해 더 훌륭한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유년부 친구들, 오늘 말씀 기억하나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오늘의 이 말씀처럼 내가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내 주변에 좋은 친구가 있다면 나도 친구도 더욱 빛나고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우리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도 우리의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소중한 친구가 되어주셨다는 것 아나요? 예수님이 왜 우리의 좋은 친구이냐면 성경에 쓰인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한 지혜 그대로 예수님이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옆에 계시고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거든요. 예수님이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누군가의 좋은 친구가 되길 바래요. 그럼 설교 끝내기 전 다짐을 외치면서 마무리할까요? 하나, 둘, 셋. 예수님처럼 좋은 친구가 되어요. 이제 봉헌 시간이에요. 온라인으로 헌금을 드리기 원하는 친구들은 여기 보이는 계좌로 헌금해 주세요. 그럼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봉헌도 드리고 봉헌 기도도 올려드릴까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이 예물을 드려요. 그 예물 귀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그 예물은 돈만 아니라 아이들이 주님을 향한 마음 또한 같이 드리니 그 마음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기 원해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다 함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모든 예배가 끝났어요. 언제나와 같이 예배 잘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 칭찬해요. 손 잘 씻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웃는 얼굴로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